자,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평강, 주님이 주시는 능력과 기적이 우리 든든한 교회와 오늘 말씀을 사모하고 듣는 여러분들에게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로 삼십 절을 통해서 성도를 향한 주님의 명령 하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라고 질문을 하면 여러 가지로 말씀드리겠지요. 말씀 한마디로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다. 죽은 자도 살리신 분이다. 이런 말씀을 하실 때는 전능하시다, 전지하시다, 무소부재하시다 이렇게도 말하죠. 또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에게는 엄청난 복을 주시는 분이시다. 그래서 사랑이 너무 많으신 분이다. 그러나 그 동시에 잘못한 자에게는 무서운 진노의 하나님이시기도 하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또 무엇보다도 이 말씀들을 간단하게 줄이라고 하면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죠. 성도를 너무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복받을 일을 하고 저주받을 일을 하지 말라고 해서 우리에게 계명을 주시기도 하셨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을 세상과 좀 완전히 구별하여 사랑하시기 때문에 여러 가지 우리를 향해서 명령하신 말씀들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봐도 우리 예수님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명령하시고 보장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심을 깨닫게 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특별히 우리가 성경을 쭉 읽어보면 여러 가지 있지만 종합하면 다섯 가지 우리를 향한 명령의 말씀을 주셨음을 찾아보게 됩니다. 그게 뭐냐? 내게 다 나오라. 내게 와서 배우라. 나를 따라오너라. 내 안에 거하라. 내 증인이 되거라. 이렇게 다섯 가지를 크게 나누면 명령을 주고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들을 향해서 주님의 명령을 순종할 때 하나님의 사랑 속에 축복받는 성도들이, 성도들이 다 될 줄로 확실하게 믿습니다. 자, 첫 번째가 뭐냐고요? 주님은 뭐라겠습니까? 내게로 나오라. 이렇게 명령하셨어요. 오늘 본문 이십팔 절을 함께 같이 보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내게로 나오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이기 때문에 내게 나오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 보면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이렇게 말씀했고, 욥기서 육 장 삼 절 보면 질병과 재앙과 고통들이 다 우리에게는 무거운 짐들임을 얘기하고 있잖아요. 잠언서 이십칠 장 삼 절을 봐도 악한 자들의 횡포가 많은 것들이 다 우리에게는 무거운 짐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 내게로 나오라는 거예요. 또 왜 하나님은 자기 앞에 나오라고 했을까? 기도하게 하려고 나오게 하시는 겁니다. 사람 앞에 나오지 말고, 사람 앞에 아부 떨지 말고 하나님께 나와야 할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이 절로 삼 절에 보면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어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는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만이 응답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육 절로 사십 절 보면 그 이방인들 우상단지 섬기는 것들, 바알의 선지자 아세라신 믿는 것들은 꿈쩍도 안 하지만 엘리야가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구했더니 하늘에서 불이 확 내려와서 모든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도랑의 물을 핥아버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살아계시구나, 영광이 하늘을 찔렀어요. 그리고 악한 영들, 바알의 선지자 아세라신 믿는 것들은 열왕기상 십팔 장 사십 절 보면 기손 시내가까지 다 모여놓고 전부 다 죽여버렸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왜 하나님은 내게 자꾸 나오라고 그랬을까? 주님만이 우리의 사정과 마음을 아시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마태복음 육 장 팔 절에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는 아시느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잖아요. 시편 오십칠 편 이 절에 보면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으로 성도들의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나오라는 겁니다.
시편 백십육 편 이 절을 보면 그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성도들의 간구하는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이 절에 너희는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느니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 주님께 나오라 했는데 주님께 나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 주시냐는 겁니다. 자, 본문 이십팔 절 보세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뭐라겠어요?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편히 쉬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사도행전 삼 장 십구 절에 보면 회개하고 주께 나오면 마음에 평화가 오지 않습니까? 누가복음 칠 장 오십 절 보면 주님께 나오면 영혼의 평안이 온다고 했어요. 또 요한복음 오 장 삼십칠 절로 사십 절을 보시면 주님께 나오면 영생을 얻게 해주신다고 했어요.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을 보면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보면 우리에게 진정한 자유를 누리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구 절에 보면 영생을 주시기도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이십팔 절에 안식을 주신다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 말씀이에요. 참 안식을 주시는 분은 누구요? 오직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우리의 짐을 예수님께 내려놓을 때 안식을 얻게 해주신다고 말씀했고요. 또 우리의 염려를 다 예수님께 맡길 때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에 참 안식을 주시고 돌보아 주신다고 했어요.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에 보니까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모든 문제를 풀어주시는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육 장 삼십칠 절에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어 쫓지 아니하리라 보장해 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마태복음 십이 장 팔 절 보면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시니라 하시니라. 우리 예수님은 영원한 생명과 안식을 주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사 절에도 보장되어 있습니다.
자, 하나님은 지금도 내게 나오라는 거예요. 사람 앞에 나오지 말고 주님께 나와야 한다고 하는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도 사람 앞에 아부하지 말고 내게 나와 부르짖으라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람과의 관계는 상처와 배신의 연속이 될 수 있지만 주님의 은혜는 영원합니다. 사무엘하 칠 장 이십구 절 주의 은혜로 종의 집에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주님의 은혜가 임하면 변하지 않아요. 영원히 복을 주시는 분이에요. 여러분의 삶을 영원히 책임져 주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사십이 장 삼 절, 여러분 너무너무 좋아하는 구절이죠. 하나님은 어떤 분이에요? 상한 갈대도 꺾지 아니하시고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리로 공의를 베푸시는 분이라고 말씀하잖아요. 두 번째 명령입니다. 내게 나와서 배우라 하고 주님은 명령하십니다. 본문 이십구 절에 보니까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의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주님의 삶을 배우고 주님의 말씀과 사랑을 본받아 살 때 마음의 쉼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런 차원에서 가만히 말씀을 살펴보면 우리 예수님은 여기에서 본이 되셨어. 본이 되었시었고 본을 보이셨다는 거죠. 어떤 본을 보이셨습니까? 마태복음 십 장 삼십구 절 실천적인 사랑의 본을 보이셨다는 것입니다. 빌립보 이 장 오 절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섬김의 본을 보이셨습니다. 그것뿐입니까? 순종의 본을 보이셨잖아요. 요한복음 십오 장 십 절 보면 같이 봅니다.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예수님은 용서의 본을 보이셨어요. 골로새서 삼 장 십삼 절의 말씀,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말은 용서하라 이 말이에요. 뿐만 아니라 충성의 본도 보이셨잖아요. 누가복음 사 장 사십삼 절의 말씀을 보시면 그런 본을 보이셨어요.
또 십자가의 희생과 고난의 본을 보이셨잖아요. 빌립보 이 장 오 절로 팔 절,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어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이게 뭐예요? 십자가의 죽으심이니라. 십자가의 고난 후에는 부활의 영광이 있습니다. 결코 예수님의 고난은 부끄러운 고난이 아닙니다. 성경에 보면 이렇게 역설적인 표현의 말씀들을 하고 있잖아요. 인간적인 세계에서 이론과 지식으로는 이해가 안 되는 표현이 많이 있어요. 자, 마태복음 오 장 십일 절 보면 핍박을 받으나 복된 자로다. 우리 같으면 핍박을 받으면 저게 무슨 복 있는 사람이요, 저주받은 사람인지 그렇지만 복 있는 사람이래요. 누가복음 육 장 이십일 절 보면 굶주린 중에 너는 배부른 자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누가복음 십사 장 십일 절 보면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로마서 육 장 십팔 절 보면 죄에게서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종이면서 해방된 자라고 표현을 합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팔 절 보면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이렇게 표현했잖아요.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 보면은 낡은 자 같으나 새로워지, 새로워지는 자, 이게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는도다, 이렇게 표현한 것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팔 절 보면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된 자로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또 고린도후서 육 장 구 절 보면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또 죽은 자 같으나 산 자로다. 가난한 자 같으나 고린도후서 육 장 십 절 보면 부유한 자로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베드로전서 일 장 오 절로 칠 절 보면 버림받은 자 같으나 보호받은 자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버린 것 같아도 우리 주님은 더 뜨겁게 품에 안아주셔서 보호해 주신다는 말씀이죠. 베드로전서 일 장 육 절 보면 시험받은 자 같으나 기뻐하는 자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환난과 핍박과 시험이 아무리 와도 우리는 복 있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고난의 유익을 배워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난 속에서 전 인류를 구원하는 일을 하셨고 그 고난 후에 부활의 영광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칠 절의 말씀이죠. 성도들의 고난은 그러므로 엄청난 유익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새롭게 하소서 씨비에스나 또 씨티에스 내가 매일 기쁘게 한 시간씩 나갔을 때도 고난이 유익이라, 이게 내용이잖아요. 여러분 그런 그, 어, 방송을 들어보면 장로님들, 귀한 목사님들, 크게 된 분들 다 보면 한결같이 공통점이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요. 엄청난 핍박도 누명도 쓰고 고난도 받고 밑바닥까지 쳤지만 하나님을 붙잡고 낙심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원망하지 않고 비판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붙잡고 나가서 대성했다는 얘기들이 꽉 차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고난이 오히려 유익인 줄로 믿습니다. 어떤 유익이 올까라고 또 영적으로 찾아봤어요. 신명기 팔 장 삼 절, 그 고난 속에서 겸손하게 해줍니다. 욥기서 삼십육 장 팔 절로 구 절에 죄를 깨닫게 해주기도 합니다. 시편 육십육 편 십 절 성화하게 만들어줘요. 시편 칠십팔 편 삼십일 절로 삼십사 절 보면 더욱더 하나님을 가까이 또 하나님을 찾게 만들어 주신다는 거죠. 에스겔 십사 장 십일 절 하나님 곁에 있게 만들어주고, 고린도후서 사 장 팔 절로 십일 절 주님의 능력을 알게 해주기도 합니다. 히브리서 오 장 팔 절로 구 절에 순종을 배우게 해주시고, 히브리서 십이 장 육 절로 팔 절에 보면 주님의 사랑을 확증하게 해주기도 합니다. 그것뿐입니까? 히브리서 십이 장 십 절로 십일 절에 평강의 열매를 맺게 해주시고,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에 생명의 면류관까지도 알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찬양이 저절로 나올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주님의 명령입니다. 우리 주님은 나를 따라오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다시 말하면 주님의 제자가 되리라 하는 명령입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이 말 속에는 나의 제자가 되려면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주님의 참제자가 되는 길이 여기에 있다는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해야 돼요. 자기 혈기와 고집과 아집을 다 꺾어야 돼요. 죽어야 돼요. 십자가를 져야 돼요. 그리고 주님만 쫓아가야 돼요. 이것이 참된 제자의 길입니다. 그리고 주님을 따라가는 길은 현재의 고난을 이겨서 장차 나타날 영광을 차지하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에 그렇게 말씀했으니 우리가 이걸 깨닫게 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가 없도다. 그리고 주님을 따르는 자들의 믿음의 자세가 있어요. 어떤 자세가 있을까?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로 십칠 절을 보면 주님을 가장 많이 사랑해야 한다는 것이고요. 고린도전서 이 장 사 절로 오 절에 보면 세상의 지혜가 아닌 성령의 능력을 의지해야 하되고요. 그리고요, 맡은 자들에게는 오직 충성만 구하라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 함께 같이 보겠습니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뭐라고요? 충성이니라. 그리고 사람을 좋게 하기보다 하나님을 더 좋게 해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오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성도에 대해서 편견을 또한 버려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사 절, 사람을 대할 때 온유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참으며, 그 다음에 마땅히 주의 종은 다투지 아니하고 그랬어요. 성도들과 다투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성도들과의 관계 속에서 항상 온유해야 합니다. 자, 네 번째 주님의 명령입니다. 주님은 내 안에 거하라, 그렇게 명령하셨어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왜 귀한 줄 아십니까? 물론 주님을 너무 사랑했죠. 변화받았지요. 그리고 목숨 걸고 주를 전하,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었죠. 그런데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마다 나는 주 안에 있습니다. In Jesus Christ. 그리고 나는 항상 기뻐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 이런 말이 아주 수도 없이 나와요. 너무 귀하잖아요. 우리는 주님 안에 있어야 돼요. 요한복음 십오 장에 그렇게 말씀했어요. 사 절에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주님 안에 있어야 돼요. 늘 자네까나 예수로 꽉 차야 돼요. 주님 안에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바로 이겁니다. 주님 안에만 생명이 있다는 겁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로 십이 절입니다.
그리고 주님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구하는 대로 다 응답을 받는다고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이게 보장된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잘 이해하시면요, 주님이 내 안에 계시지 아니하면 아무리 급한 일이 있고 울부짖어도 응답이 없는 거예요. 내 안에 주님이 계셔야 합니다. 주님 안에 있으면 분명하게 많은 열매를 맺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로 오 절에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그리고 로마서 팔 장 십칠 절 보면 주님 안에 있으면 함께 고난도 받는다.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그리고 주님 안에 있으면 한, 한, 그러니까 항상 주님 안에 있기만 하면 함께 왕노릇하는 날도 온다는 것을 디모데후서 이 장 십이 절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안에 있어야 한다, 안에 있으면 축복이 있고 구원이 있다고 가르친 내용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삼 절 예? 문설주에 양의 피를 바르고 그 안에 있는 자만 다 살았잖아요. 여호수아 이 장 십팔 절로 이십 절에 기생 라합이 여리고성이 함락될 때 붉은 줄을 내걸고 그 안에 들어와서 그 가정들은 다 구원을 받았지 않습니까? 노아 여덟 식구도 홍수가 났을 때 방주 안에 있었기에 창세기 칠 장 이십삼 절 그 식구들은 다 구원받았잖아요. 여러분, 미문 바깥에서 구걸하던 거지 불쌍한 자요, 항상 육의 생활로 비극적인 삶을 살았지만 베드로와 요한을 통해서 요한복음 삼 장 일 절로 십 절까지 보면 예수가 그 안에 들어갔어요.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다만 내게 있는 걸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가라. 예수를 넣어줬더니 그 모든 문제가 한 방에 해결되었어요. 일어나 걸어가게 되었어요. 성전 안으로 들어왔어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여러분은 항상 그리스도 안에 있기를 바랍니다. 성도들이 주님 안에 거하는 삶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믿음 안에서 찾아보면 성전, 즉 교회 안에 있기를 사모하고 예배가 회복되는 삶을 가리킨다고 봅니다. 말씀 안에 사는 삶을 가리킵니다. 성령 안에 사는 삶, 사명 안에서 사는 삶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 주님이 명령합니다. 내 증인이 되라. 이렇게 명령하고 계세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마가복음 십삼 장 십 절 말씀처럼 복음이 먼저 만국에 전파되어야 할 것이니라. 천국 복음을 전파해야 돼요. 온 천하의 복음이 전파되어야 한다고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로 십육 절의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전도할 것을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 명령하고 계십니다. 전도는 주님의 명령입니다. 로마서 십 장 십사 절에 너희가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이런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이 바로 전도는 주님의 지상 명령이라는 것입니다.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이 말씀이에요. 결론적으로 말씀하면 우리 주님께서 명령하신 다섯 가지는 항상 우리에게 명령하고 계심을 알아야 합니다. 내게 나오라, 내게 배우라, 나를 따라오너라, 내 안에 거하라, 내 증인이 되라. 이 말씀에 순종하기만 하면 구원이 있고 상급이 있고 기적이 분명히 있습니다. 성도는 항상 주님의 말씀에 겸손히 따르고 순종한 삶을 통해서 주님이 약속해 주신 축복을 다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주님이 우리를 향하여 명령하고 계십니다. 이 명령을 받았습니다. 이 말씀대로 순종하고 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